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기업은행 보도록 할게요. 기업은행. 제가 언급하는 종목들은 이유가 있어서 지금 얘기하는 것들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세요. 일단 일봉 한번 볼게요. 지금 기업은행은 시가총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되게 많죠? 7조 3천억 정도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대형주예요. 그죠? 자, 전체로 보면 기관이 잡고는 있는데 이렇게 샀다가 계속 꾸준히 샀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들어왔던 기관의 모양새는 어때요? 꾸준히 이익이 나는 쪽에 가깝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예. 여기서부터는. 자, 이렇게 반면에 여기서도 어떻게 돼? 내려오는 걸 계속 개인이 받았어요. 여기까지, 그죠? 예, 그러니까 아주 저점을 계속 받다가, 반등해주니까 잘랐어요. 그죠? 이번에 또 반등해주니까 좀 자르고, 여기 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들어왔던 개인들은 웬만하면 손해보지 않고, 이 위에 있는 개인들은, 여기 들어왔던 개인들은 이제 손해를 보고 있는 거죠. 아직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자, 그래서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형태에서 이쪽으로 붙어주려고 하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지지하저항까지 보면 13,500원대까지. 그런데 이제 외국인은 흐름을 주도하는 외국인이었죠. 쭉 보면 어때요? 팔아서 어떻게 돼요? 계속, 그죠? 여기 때부터 계속 팔았죠. 그걸 다 받아내고 돌리는, 그죠? 근데 올릴 때 보세요. 쭉 외국인이 주도했다가 밀리는 걸 같이 이렇게 흐지부지한 거죠, 한마디로. 근데 보시면 개인들 엄청 밀렸죠? 밀리는 걸 계속 받아냈으니까. 그죠? 자, 연봉 한번 볼게요. 연봉. 연봉을 보게 되면 저점이 올라오는 이 그림에서 쭉 보면, 그죠? 자, 지지하저항 여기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는데 전체는 빠진 건 아니죠? 대신 고점이 낮아지는 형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죠? 월봉을 보게 되면 이 작은 그림에서는 고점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었다. 그죠? 그럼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겠죠? 지금 보시면 10,000원까지는. 그죠? 위에서 맞고 떨어지고. 그러니까 연봉을 봤을 때는 굉장히 저항도 있고 지지도 있다. 그죠? 근데 밑으로 내려갈 게 더 큰 거죠. 10,000원대. 그죠? 그런 그림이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월봉 보도록 할게요. 예, 월봉을 보게 되면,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예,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그 다음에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 여기까지. 제가 이걸 보는 거거든요. 지금 13,000원대까지는 반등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이걸 딱 보면, 이 종목을 보면 단기적 접근이 여기까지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리스크를 봐야 되는 거죠. 뒷배경을 이렇게, 그죠? 그래서 10,000원에 리스크 뒷배경이 있는 거고, 그죠? 내가 여기서 매매를 시작해서 단기 차익을 노린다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보고 여기를 뚫어주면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빠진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고 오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상황을 봐야 돼. 상황을 항상. 그죠? 그 다음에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을 보게 되면 고점이 낮아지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낮아지고 있죠? 그죠? 자, 주봉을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올라가, 아까 똑같은 거죠, 내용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네. 자, 쭉 아까 일봉 봤죠? 그럼 분봉을 볼게요. 분봉을 보세요. 이제 돌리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이죠? 우상향으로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느리지만 직장인들이 고려해 볼 만한 거예요. 단기 차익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그러면 이런 게 들어갔다 그러면 어떻게 돼? 분할 청산의 개념이 들어가죠. 이렇게. 그리고 천천히 이 부분을 이탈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잘라주는 모습이 나오고, 아까 보셨지만 10,000원짜리가 있잖아요. 여기까지 빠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건 되게 느려요. 봉을 보셔도 아주 짧게 짧게 봉이 뭐 하루 움직임이 별로 안 크지만 느리게 움직여요. 그죠? 아주 느리게. 그죠? 그 직장인들이 투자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적격인 거예요. 그래 보시면, 그죠? 근데 이번에 올라올 때 보시면 어때요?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이 모습이 종합주가지수 모습하고 너무 흡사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죠? 다의 대형주니까 당연히 그 그림하고. 그럼 요거는 고려해볼 만한 거죠. 진입 자체가, 기업은행은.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게 되면 싫어하죠? 왜? 여러분들은 먹으면 뭐 몇 프로를 먹어야 되니까, 뭐 하루에 막 뭐 5% 10% 막 먹어야 되니까. <laughs> 이제 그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꾸역꾸역 보시면 16분도 이런 그림으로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지지학 하나 있고 12,500 있죠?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보고 관심을 가지시면 지금은 아니더라도 여러분, 그죠? 나중에라도, 그러니까 이게 대세 하락이 아니고 대세 상승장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럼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기업은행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 배워보자, 이런 것들도. 예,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이었습니다.